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우라노스 전문가께서 호텔신라 가지고 오셨습니다. 오늘 호텔신라 어, 삼 점 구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지금 사 거래일째 빨간불 켜고 있거든요. 저희가 금요일마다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는데 그때 호텔신라를 한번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지금 최대 실적인데 아직 잘 안 올라가고 있어서 걱정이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오, 요즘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종목 계속 잘 올라갈까요?
일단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 종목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지 말고 어, 기업을 믿는다라면은 어, 그냥 뭐 걱정 없이 좀 홀딩해서 갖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모멘텀적인 측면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어, 바로 다음 주가 어, 아니죠. 다음 주가 아니라 이 주 뒤에가 또 이제 우리나라 구정이 있지만 중국도 역시 춘절이라는 명절이 있습니다. 뭐 중국의 이제 대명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중국의 각 기업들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또 휴일을 하면서 어, 많은 직원들이 또 휴, 쉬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이 방문객 수가 한 육백만 명 정도가 될 거라는 전망치가 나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중국인들의 우리나라 관광공사의 통계 자료를 보게 되면 어, 현재 구 개월째 중국인들의 관광객 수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보여주고 있는 추이이고, 실질적으로 십이월 달 입국자 수만 보더라도 어, 전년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역시 이제 중국인들이 지난 사드 보복 때문에 어, 많이 이제 방문객 수가 감소한 반면에 어, 최근 들어가지고는 오히려 사드 이전 수준까지 회복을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역시 뭐 중국 관련된 뭐 여행 관련주라든지 내지는 레저 그리고 뭐 카지노 관련된 기업들의 모멘텀이 좀 살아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뭐 펀더멘탈적인 측면을 얘기하자라면 잠깐 화면상으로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지난 십, 어, 시월 달하고 십일월 달 사이에 주가가 어, 좀 낙폭이 컸었던 거는 물론 이제 글로벌 증시가 같이 빠지면서 낙폭이 컸던 면도 있었지만, 당시에 이제 뭐 이슈가 됐었던 게, 어, 이 따이공, 소위 말해서 보따리 상의에 대한 규제가 어, 나온다고 하면서 산, 한참 이제 노이즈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노이즈, 어, 노이즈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 일월 달에 보따리상에 대한 노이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감소하는 게 아니라 매출이 지금 오히려 증가 추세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역시 해당 종목이 어, 실적이 반영된다면 역시 이번 사 분기 실적뿐만 아니라 일 분기 실적까지도 좀 증가 추이를 보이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역시 이 주가가 어, 실적을 좀 되찾아갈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중국 소비주의 또 하나 공통점은 있습니다.
바로 상해 종합주가지수가 상승하면 중국 소비주들은 어, 보통 따라가게 되는데 어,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삼월 달까지도 정치적인 이벤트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중, 증시 부양 정책만 나온다라면 어, 해당 종목들이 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역시 오늘장의 수급을 보더라도 역시 어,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뭐 기관들, 외국인들의 이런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상승 추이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다크헌터 전문가께서 분석해 주실 특징주가 궁금한데요. 태경화학 가지고 오셨습니다. 어, 이 종목은 정말 더 어마어마한데요. 태경화학 장 초반에 상한가 기록을 했고요. 또 이게 몇 거래일째 빨간불인가요? 지금 이 주 넘게 빨간불 켜고 있어요. 이 종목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가게 됐나요?
네, 사실 이제 뭐 새로운 좀 이제 테마가 이제 형성이 된 건데, 그동안에 이제 뭐 수소 경협 위주에서 제가 이제 어 미세먼지까지도 좀 관심 있게 보시라 말씀드렸어요.
음. 음.
근데 사실 이제 태경화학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인공와우 테마로 새롭게 이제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
사실 지금 뭐 계속 오늘도 그렇고 미세먼지가 좀 굉장히 좀 심하죠. 특히나 이제 일월 달. 뭐 눈도 이제 별로 안 왔는데 뭐 먼지만 좀 가득했던 이제 그런 이제 일월 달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기상청에서 이제 그 인공강우를 이제 만드는 그런 이제 실험을 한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이 태경화학이나 관련 이제 화학에서 이 그 실험을 하는 게 아니라 기상청에서 실험을 하는데, 그 실험하는 이제 재료라든지 필요한 것들을 만드는 업체가 바로 이제 태경화학이에요. 그래서 차트 보시면 지금 뭐 그동안 이제 올라가는 티도 안 내고 계속 스물스물 올라가다가 오늘 폭발적으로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태경화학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거래량 자체가 별로 없다가 지금 이제 그동안에 뭐 계속 쭉 횡보 흐름 이제 상승 추세 나오다가 오늘 이제 수급이 붙으면서 전고점 뚫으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거든요.
어.
지금 이제 뭐 분봉 차트 보시면은 장 초반에 이제 바로 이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어 당일 이제 단타 치기엔 좀 굉장히 좀 이제 스피디한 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고점에 좀 물리신 분들 같은 게 좀 굉장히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도 이제 개인들의 그런 매수세가 좀 이제 들어왔는데, 최근에 이제 뭐 핑크퐁이라든지 개별 테마 종목들이 좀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딱히 이제 뚜렷하게 가는 게 없다 보니까 이런 어 단기적인 좀 이제 재료 테마가 들어왔을 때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태경화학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지금 이제 거래량까지도 기존의 전고점 라인대를 돌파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어 그동안에 좀 야금야금 매수하셨던 이제 그런 이제 투자자들은 이제 오늘 어느 정도 어 차익 실현 좀 한 걸로 보이고, 근데 이런 테마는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좀 바닥 구간, 기존에 이제 횡보하던 구간까지 한번 내려온다면은 어 단기적으로 좀 수급이 붙을 때 한번 다시 한번 어 노려볼 만하다. 근데 지금 이제 고점에 붙기에는 너무 좀 이제 리스크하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 지금 이제 태경화학이라든지 뭐 태경산업 두 가지 종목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태경산업 같은 경우에도 어 장 초반에 이제 급등이 나오다가 바로 이제 계속 좀 밀렸죠.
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어 굉장히 이제 손실을 좀 보기 굉장히 이제 쉬운 패턴입니다. 장초에 이제 재료 뜨면서 올라가다 보니까 어 계속 가나 보다 싶고 이제 덜컥 매수했다가 이제 바로 물려버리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주의를 하시면서 좀 매매를 진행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제가 또 하나 여쭤볼 게 있는 게 오늘 남북경협주 참 좋았잖아요. 이 오전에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비핵화 달성을 위한 상당한 조치를 마련하면 북한의 경제성장 달성에 필요한 엄청난 민간 부분의 진출이 있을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남북경협주 참 좋았는데 그때 우리 남북경협주 소개해 주셨잖아요.
예.
뭐 언급해 주실 내용 있으실까요?
일단 이제 남북경협주 같은 경우는 제가 히든 종목으로 뭐 그동안 이제 뭐 여러 개 이제 계속 드렸었는데 뭐 엄청 큰 수익은 아니지만 뭐 나쁘지 않게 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그 중에서 이제 하나 뭐 이제 볼만한 것들이 좀 많습니다. 남북경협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아난티도 좀 많이 올라가고 농업주도 최근에 좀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였죠. 지난주에 이제 어 히든 종목으로 들고 왔던 이제 제룡전기, 송전 관련 종목들도 오늘 이제 뭐 제룡산업부터 해서 어 필트로다가 쭉 올라갔습니다. 근데 워낙에 지금 장세 자체가 굉장히 이제 어 버라이티한 장세예요. 좀 이제 변동 자체가 크기 때문에 어 윗꼬리 달면서 쭉 올라갔다가 또 이제 또 바로바로 좀 이제 또 하락이 나오는, 그래서 좀 대응하기가 이제 쉽지 않은 장세인데, 여전히 지금 이월달 그리고 삼월달 지금 북미회담이 계속해서 이뤄지면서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뭐 윤곽이 잡혔죠. 그래서 이제 관련 종목들을 계속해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지금 이제 제룡전기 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지난주에 이제 히든 종목으로 들고 나왔던 종목인데 어, 그 다음날 이제 뭐 칠 퍼센트 상승, 오늘도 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계속 꾸준한 지금 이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단기적인 전고점 라인 때 어, 어제죠. 돌파가 나와준 흐름들 단기 전고점 뚫어주면서 지금 이제 크게 일봉상 구월 달에 전고점 만 삼천오백 라인 때, 그 다음에 이제 그 위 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지금 단기적인 전고점 라인 때를 만 삼천 뚫고 만 오천 뚫고 한다면은 이만 원까지도 한번 어, 돌파를 좀 볼 수가 있다.
어. 어.
오늘 뭐 매수세 흐름 보면 기관외인들 어, 쌍끌이 매수 흐름도 들어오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제룡전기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 좀 이제 여유 있게 좀 꾸준히 목표가까지 보시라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개성공단 관련해서 좋은 사람들이라는 종목도 드렸는데, 좋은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 이 밴드 상단 오일선, 십일선 라인대에서 힘을 모으고 있어요. 지금 이미 저항선 한번 돌파가 나온 상태고, 여기서 추가적인 수급만 더 붙는다면은 단기적인 전고점이었던 구천사백까지도 한 번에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보통 이제 어, 앞전에 올라왔던 종목들의 패턴을 보면 오늘 이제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던 한국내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전고점 라인 때 뚫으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가 이런 자리라고 지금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내화 기존에 이제 고점 라인 때 뚫어준 자리들. 그래서 지금 뭐 제룡전기든 좋은 사람들이든 어, 지금 이제 매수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어, 이월달, 이월 중순에서 말까지 좀 어, 기간 여유를 가지시고 목표가까지 좀 수익 대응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홀딩 전략 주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시장 분석과 함께요. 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까지 짚어봤습니다.
어, 제로 투 세븐이 정답이었습니다. 전문가님, 가격 전략이 더욱더 중요하잖아요. 가격 전략 좀 자세하게 세워주세요.
네, 어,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오늘 또 대통령 직속의 저출산위원회에서 또 이런 뭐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어, 논의가 있었고, 역시 뭐 중국의 춘, 춘절까지 다가오고 있는 만큼 어, 관련된 종목들의 좀 단기성 주가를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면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난 십일월 달 당시에도 어찌됐건 간에 어, 북미 또 이제 어, 무역 협상에 대한 시그널이 좀 나오면서 당시에 이제 어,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또 한 차례씩 급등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눌림이 나오더라도 어, 보시면은 어, 오히려 이제 앞전 전저점을 충분히 지키면서 어, 깨지지가 않고 오히려 전 저점 구간대를 지키면서 다시 한번 또 이제 반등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건 추세가 깨지지 않고 지금 어, 정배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제 주가의 상승 돌림자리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찌됐건 간에 어, 하락 삼파가 좀 만들어진 상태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반등이 나온다라면 앞전 주봉상 저항대까지 좀 목표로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앞전 주봉상 저항대 팔천칠백 원 구간 어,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리고, 그리고 앞전 전저점 구간 어, 육천백이십 원 구간 손절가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가격 전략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크헌터 전문가님의 첫 번째 힌트입니다. 어, 오늘도 남북 경협주 가지고 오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원 개발주네요. 그러니까 뭐 그 안에 석탄 뭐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종목인가요?
그쵸.
어.
일단 뭐 나무캠 중에서도 뭐 굉장히 이제 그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어 뭐 항상 이제 잘 가는 종목들이 이제 철도나 뭐 도로 쪽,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뭐 인프라 쪽 나오다가 지금은 이제 농업, 그다음에 이제 그 자원개발인데 지금은 이제 추세가 또 자원개발 쪽으로 좀 강하게 붙었습니다.
어.
그래서 관련 종목들 뭐 오늘도 이제 한국내화라든지 뭐 해인, 아난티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이제 그 많이 올랐어요.
음.
일단 이제 자원개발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제 뭐 자원개발 테마주 지금 어 화면에 쭉 나오는데 뭐 대형 우량주부터 해서 이제 뭐 중소 코스닥 종목들까지 굉장히 이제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그 항상 통일 가능성 염두에 두고 있을 때 어, 북한이 이제 개발이 이제 그 자원 쪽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이제 청정하게 그런 것들이 보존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매몰되어 있는 이제 액수만 하더라도 정말 어마어마한 뭐 이제 뭐 몇조 원이 넘어가는 이제 그런 이제 자원 개발을 이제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만약에 이제 개발했을 때 그런 이제 부가가치가 뭐 상상을 초월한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으로 이제 자원 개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어, 이번 주에서 다음 주 이제 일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는 만약에 남북경협 쪽으로 이제 항상 어, 일주일에 항상 뭐 오 거래일 동안에 사 거래 이상 이제 남북경협주가 늘 이제 테마 보는데 만약에 남북경협주가 올라간다면은 이번에 자원개발 쪽으로 수급이 강력하게 붙을 가능성이 좀 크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두 번째 힌트 열어볼게요. 다크헌터 전문가님의 두 번째 힌트입니다. 음, 이월 말에 이 북미 정상회담이 개최될 예정이고 또 짐 로저스, 그러니까 세계적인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우는 이 사람이 북한을 좀 주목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니까 이 두 가지 모두 다 이 히든 종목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겠네요.
그렇죠. 일단 아무래도 이제 뭐 짐 로저스 하면 이번에 그 아난티 사외이사가 또 되면서 뭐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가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아난티가 뭐 굉장히 이제 과열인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올라갔어요.
네.
지금 차트 보시면은. 일단 이제 북미회담 기대감이 이제 윤곽이 계속 잡히면서 지금 이제 이월 말 정도로 이제 지금 계속 이제 그 윤곽이 잡히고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이제 어디 살지까지 나왔는데 일단 이제 발표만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아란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뭐 남북경협으로 엮이다가 짐 로저스가 사외이사가 이제 되면서 이제 좀 이제 급등이 나오는 추세들 오늘만 하더라도 이제 뭐 십 퍼센트 상승, 과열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만 원대에서 세 배가 뛰었는데도 계속 올라갑니다. 특히나 이제 어, 짐 로저스 같은 경우 이제 이번에 방한을 하면서 바로 오늘이 이제 오늘, 오늘 이제 공중파 이제 출연 나오면서 그런 측면들이 당장 이제 내일 수급이 붙으면서 관련 종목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오늘만 하더라도 이제 추가적인 수급이 붙었는데 지금 이제 뭐 내한까지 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이제 관심이 있는 상태. 거기다가 지금 테마들이 계속 엮이는데 내한까지 해서 지금 특히나 이제 오늘 어, 방송이 되고 이제 내일 그런 측면들이 주가에 과연 얼마나 또 크게 작용을 하고 다음 주까지도 이어갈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단기적인 테마들이 뜬다면은 어, 남북경협주가 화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중에서도 자원개발 종목들, 그중에서 이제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 위주로 보신다면 충분히 좀 빠르게 좀 수익을 노릴 수 있다. 이 종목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지만 이번 주 어, 이 주식에서 이제 왕따가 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것들을 좀 잘 알고 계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힌트까지 열렸는데요. 우라노스 전문가님, 이 자원개발주 아직은 올라가지 않은 보석 같은 종목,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짐 로저스 하면은 사실 아난티하고 대한항공이 생각나는데 거기에 지금 자원개발주라고 했기 때문에 어, 좀 그냥 간단하게 일 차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사실 뭐 특수건설이라든지 뭐 해인 같은 종목이 또 이제 어, 자원개발 관련돼 가지고 이제 테마주로서 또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서 어, 일단은 뭐 차트 한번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특수건설 같은 경우 보더라도 일단은 어, 사실, 사실 뭐 테마주기 때문에 뭐 피이알 같은 경우 보면은 뭐 거의 뭐 백오 배 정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뭐 아직 고평가입니다. 어, 고평가인데 지금 고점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뭐 크게, 어, 상승하진 않았기 때문에 최근 들어가지고 또 일단 뭐, 아, 작년 같은 경우 이제 남북 테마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좀 들어주고, 어, 들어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상승이 나온다라면은 어, 이십 선까지 조금 바짝 붙여준 다음에 N자형 패턴으로 상승하면서 한번 앞전에 이제 좀 전고점까지 좀 상승, 어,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어, 특수건설의 좀 확률이 좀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해인 같은 경우 보더라도 일단은 뭐 최근에, 어, 해인 같은 경우는 또 품절주의 성격이 강해서 일단은 뭐 오일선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어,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더부, 더불어 가지고 앞전 전고점까지 지금, 어, 돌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위에 좀 매물벽에 대한 부담이 덜해져서 추가적인 뭐 신고가도 한번 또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우라노스 전문가께서는 특수건설 그리고 해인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번엔 다크헌터 전문가님, 저를 바라보시고요.
네.
이 두 종목 중에 <laughs> 종목이 있나요?
네. 아, 없습니다.
어, 없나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힌트 열어보고 다시 한번 추리를 해볼게요. 다크헌터 전문가님의 세 번째 힌트입니다. 음, 아직은 올라가지 않았지만 외국인들은 이미 알아봤나 봐요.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나요?
그렇죠. 사실 뭐 마지막 힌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청자분들 맞추라고 이제 뭐 대놓고 이제 알려드리는 건데, 뭐 지금 얼추 이제 어 남북경협 중에서 그중 그 중에서도 이제 자원개발 관련 종목들, 그 중에서 이제 어 외인 수급이 좀 들어온 종목들 이제 에이치디에스 찾아보시면 얼추 좀 답이 나올 것 같고, 근데 지금 이제 관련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다 보니까 외인 수급들이 뭐 강하게 들어온 종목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한 네다섯 개 정도로 좀 이제 추려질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차트 위치라든지 아까 이제 어 해인, 아난티 그거 제외하고 찾는다면은 뭐 답이 이제 뭐 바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종목들이 계속해서 이제 전고점을 뚫어주면서 이제 올라가는 패턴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고점에 있는 종목보다는 바닥에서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 수급이 그리고 들어오면서 바로 이제 또 급등이 나왔다 급락이 나오고 변동 자체가 크, 크기 때문에 미리 이제 저점에 매수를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지만이 나중에 이제 올라갔을 때 여유 있게 수익 실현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반드시 이제 히든 종목 좀 잘 이제 어, 선별하셔서 좀 알아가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세 번째 힌트까지 모두 열렸습니다. 우라노스 전문가님 다시 한번 추리를 해볼까요?
네, 어, 외국인들 수급이라고 해서 지금 외국인들 수급에 있는 종목을 좀 찾아보고 있는데, 어, 글쎄요, 참 이게 너무 방대합니다.
음.
사실 테마주라서. <laughs> 테마주라 워낙 방대하고, 뭐 에버다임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있지만 에버다임 같은 경우는 지금 외인들 수급이 어, 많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좀 보자라면은 일단은 뭐 태영건설 같은 종목도 지금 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태영건설 잠깐 화면 보, 보도록 할까요? 지금 보시면 오늘장에 뭐 한 십육 점 사사 퍼센트 정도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어, 오늘장의 수급을 보면은 일단은 뭐 쌍끌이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어, 외국인들 또 수급이 또 강하게 들어왔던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내지는 아니면 이제 또 어, 외국인들이 또 사는 종목을 쭉 한번 보는데, 자, 뭐 앞서 이제 화면상으로도 나왔던 현대상사가 보이죠. 갖고 현대상사의 차트를 봤더니만 어, 딱 보면은 이제 일단은 뭐 N자형 형식의 앞전 지지를 받고 나서 반등 나온 다음에 이십일선 붙여놓고 어, 또 상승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어, 요 종목이 좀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추리를 해봤는데요. 과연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떤 종목으로 생각하고 계실까요? 문자 게시판 확인해 보시죠. 음, 뭐가 왔을까요? 진성티씨가 왔고요. 그다음에 엔케이물산도 왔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보이네요. 포스코 엠텍도 보이고 한국내화도 보이고요. 그다음에 포스코 엠텍, 티플렉스, 티플렉스가 쭉 왔고요. 유니온 아닐까요도 왔고요. 삼현철강, 에버다임 이렇게 왔습니다. 아, 하트도 엄청 많이 왔고요. 저 전문가님, 이 안에 정답자 눈에 보이시나요?
네.
굉장히 다양하게 왔거든요.
네, 우리 시청자 뭐 잘 맞추시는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나올 거 다 나와가지고 일단 정답자는 있고 뭐 그것도 이제 어, 넉넉하게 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맞추신 분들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단커터 전문가님의 오늘의 히든 종목 힌트 세 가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죠.